어렸을 때 아버지와 함께 동물의 왕국을 보며 꼭 한번 아프리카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내 그 꿈이 내일 이루어진다. 성인이 되고 알바를 하여 돈을 모았고 결국 아프리카로 여행 갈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모을 수가 있었다. 이른 새벽에 집에서 나와 공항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향했다. 떨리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고 한 번의 경유를 통해 케냐에 도착할 수 있었다. 그곳에서 가이드를 따라 숙소에 들렀다가 곧바로 세렝게티로 향했다. 뜨거운 햇살을 받으며 차 안에서 드넓은 초원을 바라보고 있자니 내가 마치 한 마리의 맹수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잠시 후 TV에서만 봐오던 얼룩말과 늑대가 초원을 가로질러 뛰는 걸 보니 가슴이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았다. 천천히 야생동물을 구경하며 이동 중 급하게 배에서 신호가 오는 바람에 나는 가이드에게 화장실 좀 갈 수 있겠냐고 물었지만 이곳엔 화장실이 없다며 참으라는 말뿐이었다. 도저히 참고 버틸 정도가 아니었기에 그냥 근처에서 빠르게 볼일을 보고 오겠다고 하자 가이드는 야생동물에게 노출돼 위험해질 수 있다고 했지만 더는 못 참을 것 같아 좀만 기다려달라고 말한 뒤 급하게 차에서 내려 근처의 숲 속으로 뛰어갔다. 신경을 곤두세우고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볼일을 보는데 차량이 있는 쪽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다. 순간 놀라 서둘러 볼일을 마치고 차량이 있는 곳을 확인해보자 사자 무리가 차량을 덮쳐 가이드를 갈기갈기 찢고 있는 게 보였다. 도와주고 싶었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뭐라 할 수 없었기에 잠적구 뒤로 물러나 사자가 돌아가면 차를 타고 이곳에서 빠져나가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러나 사자들은 가이드를 맛있게 먹으며 그곳에서 죽치고 있었고 어느덧 해가 지기 시작했다. 주위에선 다른 짐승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식은땀이 비오듯 쏟아졌다. 이윽고 사자 무리가 갑자기 후다닥 어딘가로 도망치듯 가버리는 것이었다. 뭐지? 아프리카에 사자 무리를 내쫓을 동물이 있나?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지만 우선은 이곳에서 벗어나는 게 급선무였기에 조심히 차량으로 다가갔다. 차에 가까워질수록 피비린내가 역하게 올라왔다. 가까스로 차에 도착해 올라타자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피로 물들어져 있었는데 다행히 차량에는 이상이 없어 보였다. 잠시 후 시동이 걸리자 안심이 되었고 막 차를 몰아가려는 찰나 뒤에서 범상치 않은 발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다. 사이드 미러를 통해 뒤를 확인해보자 키가 기린보다도 더 커 보이는 정체불명의 존재가 내 쪽으로 다가오고 있는 게 보였다. 어! 어두워서 제대로 보이진 않았지만 크기만 봐도 압도적인 공포감을 줄 정도로 무서웠다. 얼른 엑셀을 밟고 질주하기 시작했다. 다행히 그것이 따라오는 것 같지는 않았고 서둘러 앞으로 나아가던 중 길에 익숙치 않았던 나는 그만 돌부리를 보지 못한 채 운전하다 차가 옆길로 튕겨져 나가며 사고가 나고 말았다. 한동안 정신을 잃었던 나는 기괴한 소리에 눈이 떠졌고 조용히 주위를 살펴보았다가 기절하고 말았다.